사회생활에서 오는 스트레스로 담배 연기에 절어 사는 이 시대의 남편들. 그래서 담배 피우는 남편들에게 도움이 되는 비법, 네모는 과연 무엇인지 열심히 찾아봤는데, 동의보감에 이르기를 이것은 내장의 기를 모두 이롭게 하여 산총이라 한다 하였다. 그럼 이 산총은 대체 무엇? 아하! 산총은 둥글고 큰 마늘 모양을 하고 있는 파의 일종이라는 뜻으로 바로 오늘날의 양파를 일컫는가? 기름진 음식과 콜레스테롤이 다량 함유된 돼지고기를 즐겨 먹는 중국인들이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며 심장병, 고혈압 등 성인병의 위험이 적은 이유! 이 모든 것이 바로 이 양파 덕분! 과연 양파는 담배 피우는 남편들에게 어떻게 좋을까?
이 양파는 본초강목 등의 한의서에서 피를 맑게 해주고 관절을 유연하게 해주며 내장 기능을 강화한다 하였습니다. 특히 양파 속에 함유되어 있는 폴리페놀 성분은 체내의 니코틴을 배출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담배를 많이 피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렇듯 몸에 좋은 양파는 건강까지 생각하는 식도락가들 사이에서 새로운 트렌드가 됐을 정도. 그래서 찾아본 첫 번째 요리는 바로 캐러멜 양파 스파게티. 만드는 과정을 살짝 살펴보면 우선 양파를 잘게 썰어서 프라이팬에 5분에서 10분 정도 구워준다. 캐러멜색으로 잘 익은 양파에 베이컨을 넣고 볶고 향긋한 와인으로 풍미를 더한 후 스파게티 소스를 붓고 면을 넣어 한 번 더 익혀주면 완성! 이것이 바로 지글지글 소리까지 맛있는 캐러멜 양파 스파게티! 가게를 찾는 손님들의 인기를 한몸에 받고 있는 캐러멜 양파 스파게티! 어때요? 몸에 좋은 양파의 기운이 느껴지세요?
아, 양파가 들어가서 맛있고 달콤해요.
두 번째 양파 요리를 만나기 위해 찾아간 이곳! 빈자리를 찾을 수 없을 만큼 손님들로 북적북적한데, 이곳을 찾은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것은 다름 아닌 이것! 잘 달궈진 불판 위에 얇게 썬 양파를 가득 올리고 매콤하게 요리된 닭고기를 푸짐하게 얹은 이름하여 양파 시즐링 불닭! 보기만 해도 매콤 화끈한 양파 시즐링 불닭! 그 맛을 보기 위해서 하루가 멀다 하고 이곳을 찾는다는 손님들, 도대체 양파 시즐링 불닭의 매력이 무엇이기에?
영양적으로도 양파가 들어가니까 좀 달달하면서도 풍부한 맛이 가미되는 것 같고 감칠맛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먹는 사람 입맛 살려주는 양파! 구워서 먹어도 튀겨서 먹어도 조리에 의한 영양소 파괴가 거의 없어 생으로 먹는 것과 같다는데, 이토록 다재다능한 효능과 용법을 지닌 양파! 작심삼일 금연 자세를 고수하고 있는 철없는 우리 남편에게 몸에 좋은 양파로 만든 맛있는 요리를 먹여보는 건 어떨까요?
네, 잘 살아보세요. 지금 화면 봤는데 오늘은 담배 피는 우리 남편들을 위한 가장 좋은 성분 바로 양파입니다.
네. 이야.
아, 이거 제가 먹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담배 니코틴 해독에 좋은.
가장 좋은 양파에 대해서 오늘 저희에게 이 양파의 모든 것에 대해서 소개해줄 역시 요리계.
아하.
이 요리계 미스 코리아 슈퍼모델 우영희 선생님 모셨습니다.
슈퍼모델. 슈퍼모델. 신선미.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마음이요, 너무 미인이세요.
어쩜 그렇게 사람을 높여주고 기분 좋게 해주세요. 아, 감사해요.
아유, 말씀.
아니 옆에서 혼자만 높였나? 우리도 같이 높였는데 참. 그래요, 그래요.
근데 지금요, 남성분들이 그 피는 담배에 대해서만 많이 말씀하셨잖아요.
네.
근데
네.
네.
저는 한 가지 요즘 여성들 흡연도 많이 늘었는데 여성들이 더 주의해야 될 거는 사실 우리가 좋은 식품을 먹어서 좋은 영양소만 간에 저장되는 게 아니라
아, 사실 되게 많이 늘었습니다.
네.
이런 나쁜 것도 간에 다 저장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임신을 하면은요, 사실 태아가 그 모든 걸 가져가요. 좋은 거, 나쁜 거 다. 그래서 되게 임신하면 담배를 끊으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네.
미리 끊어야 된다면서요?
오래전에, 그렇죠.
사람들이 제 목소리만 듣고 골초인 줄 알아요. 진짜로.
아니,
근데 저는 입에 대본 적도 없어요.
아니.
그래요. 아무래도 이제 그 목과 이런 폐, 식도 이런 데 많이 흡연이 지장을 주니까.
근데 뭐 담배를 피시는 분에게도 뭐 좋겠지만 안 피시는 분에게도 뭐 좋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얼마나 좋겠어요.
물론이지요.
양파도 이렇게 봐도 이 깔별로 있어요.
예. 그렇죠.
색깔별로.
예, 색깔별로.
예.
그러니까 아니요, 이게 이제 우리 토종 양파인데 토종 양파 껍질을 까면 이렇게 생겼고
특징은 다른 거예요?
네.
요즘은 이제 신종이라 해서 보라색 양파가 나왔는데 이 보라색 양파는 이 토종 양파보다 어때요? 매운맛이 좀 덜하고 당도가 높아요. 그래서 샐러드로 드실 때 생으로 좋아요.
아, 생으로.
이 보라색 자체에 나는 이 영양소가 있다고.
응.
요즘은 또 이 색소에 대한 효능들이 많이 밝혀져서 우리 전 시간에 했던 흑미도
그니까, 예.
맞아요.
그렇고 뭐 그렇죠.
양배추도.
적색 양배추 이런 게 안토시아닌이라는 게 나스린이라 해가지고 치매에 좋다 그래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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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요즘은요, 칼라 푸드를 먹자 이런 슬로건도 많이 거느잖아요.
예.
예.
이것은 이제 약간 중국풍으로 양파를 많이 넣어서 해물 볶음을 해봤어요.
양파 해물볶음.
네.
팔보채 같아.
이거
아, 그래요?
뭐 취해?
양념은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
아, 이거는 요즘 밖에 나가시면은요, 여러 가지 그 소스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소스.
외국 시판 소스들이. 그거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나만 섞고 녹말만 섞어주면 이렇게 걸쭉하게 중국풍이 돼요.
야, 이건 무슨 진짜 요리 같아요.
어머, 그래요?
큰 요리.
요즘은 하고자 하는 마음만 먹으면 재료들이 전부 이렇게 하게끔 판매를 해요.
맞아, 맞아. 그래, 그래.
근데 되려 선생님 같은 요리 연구가는 되려 힘들어진 거 아니에요?
네. 아니, 근데 오히려 요즘은요, 그 이제 요리 배우시는 주부님들이 되게 물어보는 게 질문이 오히려 선생님 무슨 표가 맛있어요?
아, 무슨 표가.
그리고 이제 요것은
다행이지.
지난주에 이어서 산적 나왔어요?
아이, 꽃이에요.
이건 꽃이에요.
아유, 나 정말 내가 말하는
지난주 산적 봤잖아요.
아니, 그거랑 이거랑 뭐가 달라요?
달라요. 이거 꽃이죠.
다르죠. 꼬치와 산적은 다릅니다.
이거요. 썰기가 그때는 왜 이렇게 늘씬늘씬 길쭉길쭉하게
그래갖고
네.
썰었고 요건 좀
산적.
일자로 쫙 끼는 거고.
이렇게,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요건 아주 이렇게 단면으로.
넙대대 한 거는 산적이고 둥글둥글 한 거는
두 개를 갖다가 쫙 끼워놨던 거.
아,
꽃이고.
꽃이고.
요거 좀 달라 보이지 않아요?
이게 그러면 양념은 똑같은 것 같은데요?
그렇죠. 데리야끼 소스. 어머, 어떻게 알아요?
아,
그렇죠.
역시 눈썰미가 좋아요.
아니, 개코라고.
예.
<laughs> 예, 코가 개코입니다. 아, 데리야끼 소스인데 지금 보면은 뭐
예.
맛있겠다.
양파에 피망에 소세지, 파프리카, 소세지.
예, 파프리카, 소세지, 고기도 좀 끼고요.
네, 그러면서 양파를 3번
예.
가지도 끼고.
끼셨어요.
그렇지. 왜냐하면 오늘 주인공이 양파니까.
양파가 주니까.
양파니까.
그 옆에 뭐예요?
예.
빵 아니에요?
빵이에요.
양파잼.
이거 왜 서양에서는 이렇게 그 브루스게타라고 불러요.
브루스게타?
근데 잼 하면 우리는 뭐 설탕 넣어서 이렇게 졸이는 것만 아는데 요것은 빵이나 밥에다 드시게끔 간간하게 요 발사믹 식초하고 꿀하고 간장을 넣어서 간을 했어요.
야, 맛있겠다.
저거.
예.
아, 볼펜 안 갖고 왔다.
예.
적었어야 되는데.
아주 쉬워요.
그러니까 요거.
양파는 그냥 하얀 양파로.
그렇지. 하얀 양파를 볶다가 그 양파가 숨이 좀 가라앉으면 그때 발사믹 식초
그쵸, 발사믹 식초 넣고.
그렇구나.
넣고 간장 넣고 마지막에 꿀 조금만 한 큰술만.
예, 예.
아니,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아, 이제 와이프가 부인 되는 사람이 나한테 양파로 뭔가를 만들어주면 이건 조용한 담배 끊으라는 신호다.
네.
그렇죠.
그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그 정도만 되면 막 완전히 지성인이죠, 뭐.
그렇죠. 아니, 근데 솔직히 우리는 대놓고서 아주 그냥 쩐내가 아주 그냥 몸에 뱄어 좀 담배 좀 끊어 막 이러잖아요.
아, 김수현 씨 그래요?
아니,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첫 키스 전에 제가 저희 남편한테 그랬어요. 저기요.
어머.
담배 안 피는 사람이랑 키스를 하면 그렇게 달콤하대요. 딱 그랬어.
아우, 짜증나!
딱 그랬더니 냉큼 끊는 거야.
끊었구나.
이게 하고 싶었던 거지.
그치, 키스를.
<laughs> 하고 싶었던 거지. 그래서 사람이라는 건요. 사람이라는 건 뭘 딱 시켰는데 잘하잖아요. 그러면 상을 줘야 돼.
맞아.
그래서 냉큼 해줬지.
아, 바로 끊자마자?
<laughs> 끊자마자 냉큼 해줬어요.
그 키스하고 나서 다시 피셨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니.
스트레스 받으셔서
왜 이러세요?
이선진 씨는 저기
네.
담배에 대한.
남편 되시면 담배 피세요?
담배 피죠. 죽어도 못 끊어요.
어머.
정말. 타일러도 보고 막 독설도 <laughs> 퍼부어보고 정말 다 해봤는데 효과가 없어요.
그걸 다 해서 그러는 거예요. 남편 입장에서는.
하나만 해야 되는데.
아니, 끝으로 헤어지겠다고 그랬었어야지.
아니야, 내가 오죽하면 나랑 헤어져도 담배는 안 끊을 거야. 그랬더니 대답을 못 하는 거 있죠. 아니라고 해야 되잖아요. 근데 대답을 못 할 정도로 담배가 없으면 못 살아요.
아니, 아이를 안 낳겠다고 하라니까.
아니, 근데 이게
그래, 애를 안 낳겠다 그래야지.
아이를 안 갖겠다고?
그러면 저 해봤어요.
그래.
비슷한 말. 그랬더니 그럼 자기 마음대로 되나?
아이 비슷하게만 했지 그대로는 안
이러던데요.
저기 그런 게 아니라 이게 간접 흡연이라는 게 참 무서운 거예요.
했잖아.
그러니까 나 어떡하냐고. 나 일찍 죽겠다. 나 일찍 죽겠다고요. 좀 피지 마세요. 좀 제발.
간접 흡연.
이거 양파 와인.
양파 와인!
예, 요즘 되게 이렇게 우리도 와인이 되게 보편화돼 있죠.
아, 이게 와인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제 외국에서는 서양에서는 와인이 이렇게 드시다 남은 거 같은 거에다가 과일을 재워놨다가 왜 샹그리아라는 음료 드셔보셨죠?
예.
우리 그걸 응용해가지고 양파를 이렇게 재워놓는 거예요.
남은 와인에다가.
그렇지.
양파는 안 먹고 와인만 먹는 건가요?
그렇죠. 그럼 양파 성분, 그 퀘르세틴 성분이 여기 녹아내리고 또 와인에도요 폴리페놀 성분이 상당히 많아요.
폴리페놀.
그래서 왜 중금속에 많이 이렇게 몸에 이렇게 축적돼 있고 하면은 이거 와인 같이 드시죠.
네. 쓸어내려주잖아요.
그렇죠. 예. 아, 드셔보세요.
아, 저 먹으란 얘기예요?
네. 드리는 거예요, 선물.
입을 좀 헹구세요.
네.
제가 그 약간 입맛은 소믈리에거든요. 향기를 딱 맡으면 나는 어느덧 양파밭에 서 있다.
제가 너무 TV 많이 봤어.
아니, 시내물방울.
이건 또 왜?
양파 맛 나요? 양파 맛이 많이 나?
왜?
아니 근데 선생님이 이거 이렇게 해먹으라고 가르쳐 준 건데 그렇게 표현을 하면
아니 지금 너무 좋아서 그러는 거죠?
너무 좋아서 그래요. 너무 좋고.
양파
와, 저는요 와인이 이런 맛인지 처음 알았어요.
와, 이거 부는데 양파
네. 김선 씨 좋아하시잖아요.
아니에요.
양파를 몇 대 얻어맞은 것 같아요?
와인
자, 김진선 씨가 좀 맛을 표현을 좀 해주세요.
드세요.
드셔보시고.
아니 양파 냄새 살짝
양파 맛이에요.
냄새는 안.
와인인데.
자, 우리 김지선 씨가 좀 드셔볼게요.
좀 몇 번 입에서 좀
이거 먹고서는 키스 못하겠다. 양파탕이네, 양파탕.
조약경 씨 좀
탕 자체도 양파네요.
먹어봐. 이선진 씨 자꾸 먹어보고 싶대. 먹어봐요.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아주 색다른 경험. 나는 양파밭에 와 있다.
완전 굴욕사진. 조약경 씨.
와, 너무 어떡해.
와.
근데 양파 향은 그래요.
몸에 좋으니까. 몸에 좋으니까.
아니, 다들 궁금해할 것 같아요. 도대체 어떤 맛이길래 이러냐. 오늘 다 담가 먹을 것 같은데 선생님 이 양파 와인과 잘 어울리는 음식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샐러드 드셨어요?
아, 그렇지.
그 샐러드요 보여주시면요 정말 냉장고에 있는 그 남은 채소들 있죠.
그렇죠.
그거 하시고 집에 뭐 견과류들 있을 수 있잖아요.
예, 뭐.
그냥 다 뿌리면 되는 거죠?
예.
들어갔고 뭐.
만약 견과류가 오래됐으면 이렇게 dry toasting이라 그래가지고 기름 두르지 말고 후라이팬에다가 그냥 한번 구워요.
살짝 볶아서.
그렇죠. 그렇게 하고 그거 소스 만들어가지고 얹어주세요.
부을까요?
네.
저 소스는 어떤 소스인지 좀 설명해 주세요.
저건 양파하고요.
예.
그다음에 양파 맛이 너무 강한 것 같아서 키위를 반 개를 넣었어요. 그리고 올리브 오일하고 식초하고 설탕, 소금.
아. 아.
아니 이게 위에 얹어있는 이 양파찜 진짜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다니까요?
그래요. 이거 그 양파를 맨 처음에 있잖아요. 중간불에서 볶는 게 관건이에요.
볶으면서.
이거 맛있다.
이거 있잖아요. 많이 하셔가지고 양파 이렇게 한 망 큰 거 살 수 있잖아요. 뭐 3,000원,
네네네네.
응.
5,000원. 그러면 많이 하셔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놓으세요. 그래서 누구 집에 방문하면 좀 선물로 주셔도 좋고.
그쵸.
이런 잼병에다
응.
그렇구나.
넣어가지고 카드 한 장 해서 이렇게 주셔도 좋고. 예.
이건 너무 맛있어.
이야, 그 선물
그렇죠.
이거 진짜.
돈 많이 안 들이.
너무 잘 드시네요.
이게 맛있지, 이거는.
그리고 삼겹살 같은 거 구워 드실
그럼요, 그럼요.
맞아,
그럼,
때 야외
맞아.
그럼.
나갈 때 이렇게 만들어서 그냥 팩에다 넣어서 싸가지고 가시면 좋아요.
그럼, 그럼. 어우, 상큼한 소리. 상큼한 소리.
어울려요, 피클하고
새콤하더니.
네. 잘 어울리죠?
생김새하고. 예. 상큼해요.
아우, 왜 그래?
아?
아우, 채널 돌아가게.
이거 보시고 남편분 또 담배 핀다. <laughs>
열받아서.
그래.
양파가 달아요.
아, 그렇죠. 제가 보라색 양파 썼잖아요. 아까 보라색 양파가 당도가 높다 그랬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이거 매워 하시면은요, 찬물에 한번 좀 담가갖다 쓰시면 돼요. 찬물에.
맛있어, 맛있어.
예.
너무 맛있다고.
봐요. 오랜만에 맛있는 거 드리니까 김한석 씨 목소리가 너무 기름기가 잘잘 흘러요.
제가요, 사실 뭐 이런 주스보다는요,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예. 그리고 양파는 모든 요리에 다 잘 어울려요.
그럼요. 양파는 바람둥이죠.
그래서 같이 드시면 어우, 좋은 표현이네요.
양파는 바람둥이.
예. 잘 어울려요. 근데 상처 주지 않는 바람둥이.
그렇죠.
야, 이제 무슨 말씀이 언어의 연금술사네.
<laughs> 야, 예?
언어의 연금술사.
두 분 오늘 완전 난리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파는 카사노바 절대 울게 만들지 않는다.
그죠?
울게 만들지.
울게 만들죠.
카사노바는.
그렇지, 걔 나쁜 애예요.
카사노바는 울게 만들죠.
그러니까 걔는 아니란 얘기죠.
예.
그렇죠. 당연히.
아, 지금 약간 정신이 없으신 것 같은데 와인 한 잔 드셔.
그러니까요. 아, <laughs> 네, 그치, 그것 때문에.
김한석 씨, 요거 다시 드시면 돌아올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약간 술 취해서 그래서 죄송합니다.
정말 맛있네요.
그렇죠.
우리 남편이 가끔 흡연을 하시잖아요.
저희 남편 이제 안 한다니까요?
이제 완전히 끊었어요? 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금연을 해달라고 영상 편지.
그럼요. 네.
무섭다,
앞으로도 계속.
알았어요.
무서워. 지금 끄는 사람한테 앞으로도 계속 피지 말라고.
네. 여보, 얼마 전에 당신이 그랬지. 지금도 담배는 항상 피고 싶다고. 내가 그 입 쪽 찢어버리려고 했어. 다시는 그런 말 입 밖으로 꺼내지 말고 알아서 하십시오. 네.